관계없이 얼마 단호히 대응한다. 오늘 그래서 지금 전 목사님 방송 끝나고 그거 다시 또 하나, 그거 그 기사 또 하나 조금 추가되는 거. 자, 다시 또 이거 이건 조선일보입니다. 시작. 통령 국채 흔드는 반국가 행위 단호히 대응해야 한다. 이게 요거보다 더 센 겁니다. 요거보다 더 센 거 마지막. 자, 오늘 자 요겁니다. 바로. 우선 이거 읽기 전에 박수 한번 더 쳐. 시작. 와! 이겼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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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전쟁 예배라니까 그러네! 지금 목사님들이고 누구고 소용없어. 나는 총사령관의 그 밑에 나는 여러분들 지휘관입니다. 잘 들어야 돼. 자, 요거 이제 요거 봐. 요거. 지금 금방이라니까. 금방 그 뭐냐면은 비서관 회의에서 온 거야. 비서관 회의 청와대. 자, 요거 밑에 내려봐봐. 그거 조금만 내려봐봐. 수학. 그거 봐봐. 자, 요거 윤 대통령 거기 첫 번째 찍어줘. 시작. 윤 대통령 뭐라고? 그것도 무슨 비서관? 수석 비서관 회의에서 강조했다. 다시 그 위 타이틀로 올라가 봐요. 자, 시작. 윤 대통령께서 반국가 행위에, 요거 중요한 거예요. 시작. 정치 진영 관계없이, 그 다음에 그 중요한 거예요. 요거. 아, 자, 조용히 좀 해봐. 아우. 요게 전 목사님하고 함께 한다는 거거든. 자, 읽어봐. 시작. 국민과 단호히 대응하겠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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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, 앉아, 앉아.